안산시와 서울예술대학교가 상생발전 협약을 체결하고 문화예술 교류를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문화예술도시 안산을 만들어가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이제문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일 년부터 안산시 고잔동에 자리를 잡은 서울예술대학교 안산캠퍼스입니다. 서울예대는 새로운 예술세계를 펼쳐나갈 창조적인 예술가를 양성한다는 목적으로 공연, 영상, 음악, 문예, 디자인 등 문화예술 분야의 전문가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넘어 아티스트, 홀로그램, 에이알, 바이오 화상 네트워크 기술, 라이브 랩을.
올해 개교 육십일 주년을 맞은 서울예술대학교는 안산시와 상생발전 협약을 체결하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합니다.
안산 문화 문화적인 가치가 아, 머물지 말고 실천을 담보할 수 있는 그런 형님과 함께 또 청년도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두 기관이 보유한 인프라와 인적 자원을 활용해 지역사회와 연계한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예대 출신의 유명 인사들을 콘텐츠로 하는 문화사업, 창업과 예술교육, 월피예술도서관 운영과 성포광장 재정비 사업 협력 등을 약속했습니다.
지금서부터 그 새로운 시작이고 지금까지 또 여러 가지 사업들이 지금 제안되고 있는데 어, 하나하나씩 어, 확실하게.
청년도시 안산을 공약한 이민근 안산시장은 지역 내 대학들과 잇따라 상생협약을 체결하는 등 광폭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의거해서 잘 실천하는 그런 넥타이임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 모두가 꿈꾸는 도시 안산, 예, 안산시만의 노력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협력하고 연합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 안산을 바르게 세우는 일을 서울예술대학교와 함께하고, 함께하고자 합니다.
서울예술대학교의 재학생은 삼천 명, 연기 분야 입학 경쟁률은 백 대 일에 달합니다. 졸업생은 약 삼만 오천 명에 삼천여 명의 셀럽을 배출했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